뿌꾸.
중학생 때부터 왔었어요. 그러니까 요즘 바빠서 자주 못 오는데 그전에는 한 달에 한두 번씩 꼭 왔었습니다.
오뎅당.
우리는 맞춘 거라 개인적으로 저게 뭐야 키로도 틀리고 기름 안 발라갖고 손수 와서 우리가 다 수작업 하는 거지. 자르고 띄고.
근데 떡으로 하면 12판, 판으로 12판.
아니 멀었어.
응?
아직 멀었어.
이거 여기 드릴까요?
응. 그것만 오늘 보아. 조금 작게. 다른 건 나중에 볼게.
또 돼요?
우리가 오픈할 때 내놔.
2번은 1136번 버스가 도착합니다. 잠시 후 65-1번, 2114번 버스가 도착합니다.
우리는 여기에 가수 규현이가 단골이라 오랜 세월부터.
2114번 버스가 도착합니다. 잠시 후 10분 30.
얘가 달려가는 반죽이 되나.
번 버스가 도착합니다.
이거 뭐 한 개 줄까, 뭐 줄까? 아, 늦게 나와 좀 아주 아주 적게 팔려.
안 하던 그런 경험이
사진 찍는 사람들도 고생한다. 좋은 데서 찍으면 소란데. 아니요. 이렇게. 들어와요. 싸서 새우만 2개 건져요. 이제 튀간 거라 이렇게 했어. 언니 9,000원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10,000원 아니에요?
9,000원.
그래요?
이거 봐봐.
이렇게.
어디야?
65번 버스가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고추는 없어요.
오늘 없어요?
여기 다 네, 고추.
75번 113번 버스가 도착합니다.
일단 들어가세요.
잠시 후 65-1번.
네, 고마워요.
예.
네, 자, 여기 있어요. 맛있게 먹어요. 네.
잠시 후 65-1 2113번 버스가 도착합니다.
이거는 3개 2,000원이죠?
예. 오징어 새우만 1,000원이고요.
아, 오징어 새우만 1,000원이고요.
예, 예. 나머지는
끊어봐.
그럼 반씩 잘라드릴까요?
네네.
오징어?
네.
같이 저거요. 16,000원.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세상에. 고마워요. 맛있게 드세요.
잠시 후 65-1 1130 135번 버스가
자,
잠시 후 735번 버스가 도착합니다.
국물을 끼워줘야죠.
<laughs> 규현이에요, 규현이. 중학생 때부터 왔었어요. 그러니까 요즘 바빠서 자주 못 오는데 그전에는 한 달에 한두 번씩 꼭 왔었습니다.
되지? 대가리만 달라고.